오늘 눈이 왔어요. 와, 멋진 나무도 있고, 와, 멋진 자연 풍경도 있네요. 와, 여기 멋진 나무도 많고, 여기는 다리를 건너고 있어요. 저는 이제 걷고 있는데요. 지금 뛰어야 한답니다. 와, 여기에서 벚꽃놀이도 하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나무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 이렇게 멋진 나무도 있고, 여기는 남산이라고 해요. 삼흥남산은 진돗개가 있답니다. 와, 여기는 아주 멋진 하늘식 다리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에 가서 정말 예쁘답니다. 그리고 쓰레기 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 벌금 5만 원이 납니다. 그래서 와, 이렇게 멋진 집을 만드신 분이 정말 대단하다 생각해요. 이렇게 만들면 정말 정성을 들인 거야. 아, 벚꽃나무. 아, 봄이 빨리 왔으니까 이러니까 힘들겠다. 이게 8시간 때 배웠는데 근대화식 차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런 불량식품도 그림에 그려져 있네요. 와, 맛있는 고구마 먹고 싶은데요. 여기에서 정말 산이 있죠. 그래서 학교도 빨리 가고 싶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멋진 주택에 사는 건 아니어도 만족하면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산에도 눈이 쌓였습니다. 겨울이 되니까 작년보다 눈이 많이 오더니 자동차에도 눈이 쌓였습니다. 아, 멋진 자전거네. 그럼 모두들 다음에 만나세요. 안녕히 계세요.